둘기야! 둘기야! 나와봐!
뭐야, 안에 뭐 중국 중국집이에요? 짜장면이랑
야, 임마. 뭐라고 써있어? 케이 알 이 에이 엠.
뭐야?
광고, 광고.
또, 또 먹으려고?
크림 광고.
광고 크림에서 형한테 광고를 왜 줘요?
내가 하는 거 그냥 받고 싶었어. 나와봐. 사실 그 이제 형이 요즘에 좀 고마웠던 사-, 부분이 좀 있어.
이거 줘?
음. 너네는 몰라. 둘기가 형 몰래 막 힘들 때 막 돈도 막 돈 십만 원씩 막 보내주고 막 이랬었거든.
어, 둘기 형은 뭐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 고맙고, 뭐 우리 좀 잼수도 너무 고맙고 다 고마운데 그래도 우리 둘기 진짜 너무, 어, 너무 고생 너무 많았어.
그건 맞지. 예.
뭔데?
내가 응? 아, 시, 신발 신발이야.
뭔데? 그래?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나이키 신발이고 이제 약간 엠지들이 좀 많이 신는, 어, 좀 인기가 많은 그 신발.
피옥천은 엠지들이 많이 신어? 어.
또 이게 순서가 있으니까 예.
아, 순서라는 게 있는. 아, 잠깐만요.
아, 뭐 이렇게 그냥 빨리 뜯어.
아이, 쑥스러운다.
어. 아, 쑥스러워요.
아이, 쑥스러워.
둘기 형 쑥스러워.
<laughs> 빨리 뜯어봐, 그럼. 빨리 뜯어.
그만해.
뭐, 뭐,
아, 아파.
아, 현재 형이 어, 나 조금 감동한다 이거는.
아, 근데 아, 아, 어.
아, 야, 이게 뭐라고 울컥하냐? 왜 내가 울컥하지?
아니, 나는 진짜 왜 <laughs> 왜냐면 수영도 나 요즘 수영 다니잖아. 근데 진짜 집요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그리고 둘기 형이 수영복도 사줬잖아요.
응, 샀어.
어, 둘기 아니었으면
야, 근데 진짜 쿠팡에.
쿠팡에 이만 원.
어, 아 근데 둘기가 사준 게 엄청 많아.
<laughs>
우리 조카 그때 영상, 우리 조카 몰카 할 때도 몰래 용돈 줬더라고.
야,
조카한테.
야,
어.
시끄럽고 선물이나 뜯어봐요.
아, 뜯어볼까? 요거?
네.
원래 둘기 형이 기분 좋을 때 말이 없어져.
아, 요거.
어.
아,
<laughs> 자, 요거 나이키 요거
야, 오,
어, 야,
크림에서.
진짜 이거
레알이
아, 진짜, 아, 진짜
찐이다.
어.
어?
찐이지.
어, 비닐은 안
아,
어, 비닐이
뜯는데?
비닐, 비닐 아니, 새 거야, 새 거.
그대로인데.
이거 사이즈도 딱 맞게 사왔어.
육십?
발, 발 사이즈 이백육십이야.
야.
이거.
현재 형이 나 언제 인간 되나 했는데 이제부터 인간이다.
야, 진짜.
<laughs>
아, 깔끔이긴 하다.
어, 어.
아, 진짜.
근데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선물 하나 주는데.
가니까 좀 그냥 뜯어.
아유,
아, 진짜 말이 많아.
아니, 무슨.
아니, 가면, 왜냐면,
아니, 이 형도 어, 어색해서 그래, 이 형이. 어.
아, 진짜 계속 보는데 내가 쑥스러워.
왜냐면 나는, 아, 나는 약간 받는 거에,
아.
음.
받는 거에 익숙, 아니, 받는 거에는 어색해. 아,
아, 뭐야, 형. 아, 진짜 찐으로 지금 조금
주는 건데.
주는 게, 주는 게 좋아.
약간 눈물 고여 있어.
어,
자, 요거, 요거, 요거.
와, 어, 찐이야.
어, 야, 찐이긴 하네.
찐이야.
어.
어.
야.
진짜로, 진짜로.
그럼 베트남 거기 시장에서 산 거 아니죠?
<laughs> 엠아이,
<laughs>
네,
엠아이.
Bao bao nhiêu tiền?
아노이 아노이 에모이 에모이.
Hôm nay em tệ quá. 좋습니다. 아이, 둘기 또.
저기 쳐다도 못 본다.
에이.
왜냐면 둘기 형이 지금 또 그런 생각 하고 있을 거야.
<laughs>
안에 뭐 또 이상한 거 들었겠지.
와, 잠깐만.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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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와, 진짜야.
딱이다.
와, 너무 이쁜데요? 와, 씨발.
<laughs> 아, 진짜 이거 인기 많은 거야, 진짜로.
아, 진짜 고맙다. 아, 그래.
어, 그래.
아니, 둘기 형이 패션 되게 민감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든다고 하는데 지금 내심 좋아하네.
맞아. <laughs> 진짜 고생 많았고 앞으로 형이 더 열심히 더 잘할게.
눈을 못 마주친다. 눈을 못 마주쳐. 음.
야, 이쁘네.
알겠지? 어.
고마워, 진짜.
잼수 여기 있어.
아, 잘 어울려.
고생했어.
뭐를?
네 거야, 네 거.
어?
네 거야.
아, 뭔 소리 갑자기 미친 사람 같아.
너 청소 <laughs> 청소 열심히 하고 하니까.
아니, 청소 그냥 하는 거지 매일.
아, 아,
아, 뭐야, 다 짠 거야?
어, 내 신발이야.
아.
아니,
아니야. 니, 진짜 네 거야.
셋이 짠 거야? 뭐, 뭐야 그거 왜?
괜히 어색해서 장난치는 것 같은데? 뭐야?
근데 왜 둘기 얘기해놓고 왜 나?
진짜 네 거야.
아, 뭐 짠 거야?
아니, 고마 아니 아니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아니, 셋이 짠 거야? 아이, 진짜 짠하잖아. 나 에이씨 뭐야?
아니, 고마운 건 고, 네 거야.
진짜 나 가져가 내, 내 거야?
왜냐면 잼수가 그동안 나 여기 청소해주고 빨래해줘.
어이,
어, 그게 진짜 고맙지.
아이 뭐야? 아이 그럼 뭐? 아이 연기 좀 하네. 아, 뭐야?
왜냐면
아이, 와, 표정 하나 안 보네. 표정 하나 안 보네. 야, 표정 하나 안 보네. 와, 씨.
야!
야, 아이 나 진짜 아니 와,
<laughs> 아, 진짜. 아니, 왜냐면 둘이한테도 고맙고 너한테도 고맙고 다 고마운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 잼수가 또 이제 뭐
야, 근데 이거 나 진짜
잼수 형이 이거 갖고 싶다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맞아. 그래서 이걸 한 거야.
너 발 육십이야?
육십이야.
아, 육십이야?
딱 육십이야.
어, 그래.
음, 너무
야, 와, 나 이거 진짜 몰랐다. 와, 생각지도 못했네. 되게 야, 씨, 미쳤다.
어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어,
깔끔이네.
와, 딱 맞다, 딱 맞아.
어.
와!
야, 딱 맞네 진짜.
야,
어,
아직, 아직 안 신었,
아예 딱.
신어봐.
아직, 아직 안 신었어요.
어,
어, 딱 맞다.
아니,
어, 야,
와, 딱 맞다. 와.
와!
야, 야.
이제
우!
와.
야, 발이 발이
우!
야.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보인다, 보여.
나이키. 야, 그거 깔끔하다. 와, 저, 야, 진짜 몰랐다.
야. 그래도 또, 어.
아, 씨. 아, 진짜 가- 고마워요, 형.
야, 잼수야.
그래, 잼수야.
저기 뭐야, 네 신발 좀 받았으니까 담배 한 갑만 사다 줄 수 있어?
왜?
편의점 나 담배가 없어서.
너 담배 없어?
어, 좀 나가서 사다 줘.
어, 어.
새 신을 신고 한번 갔다 와봐.
어.
어, 어,
어, 그래야겠다. 와, 야!
야, 또 새신 신었으니까 또 금방 갔다 오겠다.
잼수, 아, 그래.
음.
야, 잘 어울리긴 한다.
Yes!
고생했어.
어.
어.
Yes!
아니, 사다, 아, 아, 갖다 놔. 어, 아, 아, 아.
어, 갔다가 담배, 담배 한 갑만 사. 어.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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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야, 저러니까 선물 줄 맛이 난다니까
야, 너무 좋다.
갔다 와!
어, 형,
저러면.
어, 갔다 올게. 어.
다음 차례는 저죠?
너지.
Yes!
태길이는 좀 더 좋은 선물 형이 해줄게. 어, 어.
아, 형님, 저 과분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이.
딱 집어놔.
저도 어, 깜짝.
아!
지금 뭐 보자는 거예요?
왜요? 어, 왜요?
<laughs> 존나 웃기다.
어, 왜, 왜?
아니 나를 왜 부른 거야?
아니, 같이 축하해주자고 부른 거지.
아니 근데 뭐 둘기한테 고맙다고 왜 밑밥 간 거야?
다 고마우니까, 고마, 아니, 고마운 걸 고맙다고 얘기한 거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 나 주는 것처럼 해놓고 왜 잼수 준 거야?
내가 언제 준다고 했어?
잼수 앞에서 사람 좋은 척 한다고 신경 썼네.
아, 아니,
아, 지금 나 주는 거로 얘기하지 않았어?
내가 얘기를 했다고요, 제가 준다고?
형 오해가 좀 있었겠죠.
그래.
주댕이 다 물어?
그럼 저는 잠깐 저 저 아니 저 장 보러 가야 돼요.
아, 태길아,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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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준다고 얘기는 안 해요. 고맙죠, 고맙다.
형은 내가 인간 된 줄 알았는데 아직 짐승이다.
아니, 아까, 아, 아, 아까랑 사람이 왜 이렇게 달라, 백팔십 도.
아니 왜 난다고 얘기했어?
어? 내가 준다고 했어? 신발 그냥 이쁘다고 한 거지, 고맙고.
아 이거 왜 깔아놓고 어, 둘기 뭐?
내가 준다고 얘기했냐고요, 내가.
그거 형걸 알고지 마!
잠 현재 형. 아, 잼춘이 형. 아, 아, 잼춘이.
아, 나 기분이 안 좋아.
아, 뭐야, 뭐, 뭐, 뭐야, 깜짝이야. 어디가 뭐야?
오, 예.
뭐야?
으이그, 정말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헤헤헤헤헤.
애기야, 내 엉덩이래.
어, 좀 울었나 보다. <laughs> 울었네.
애기야.
예.
사실 우리가 다 짜고 친 거야. 사실 진짜 네 거야. 네 선물 그냥 줄 수 없잖아.
어휴.
또 이렇게 또 재밌게 줘야지.
예.
우리 둘기 오늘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내 거야?
어?
어, <laughs>
어, 웃었다. 웃은 거 맞죠? 그쵸?
진짜 네 거야.
진짜로?
어, 진짜 네 거야.
<laughs>
그럼 줄 때 처음부터 곱게 주면 되지 왜 이런 식으로 했을까?
아, 곱게 주기는 싫어서요.
그래 내가 그러면 어, 형이 왔을 때 아싸 내 신발 이럴 걸 같아?
<laughs>
나는 남들과는 다른 모습 보여줄게. 필요 없다!
오.
오, 그러면 이거 딴 사람 줄게요.
어?
고맙습니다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짱짱.
와 역시. 아 근데 현재 형이 또 선물을 주니까 기분이 좀 풀리네. 어.
어, 그러면은 오늘 둘기 형이 치킨
근데
밥은 사야지.
쏩니까?
아 치킨은 쏘겠지.
어, 예!
와, 한 마리씩 예.
<laughs>
형은 그게 비호감이라는 거야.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현재 형, 에이.
아, 죄송합니다.
에이.
잘 어울려. 야, 봐봐, 이거 봐봐.
어? 아, 야,
오!
이쁘잖아.
있네.
이쁘다니까 이거.
확실히 사람이 핏이 좋으니까.
그래. 아, 다르다 달라.
야, 어, 근데 좀 잘 어울린다.
어, 잘 어울린다.
아, 검은 바지에 잘 어울린다.
와우.
그래, 검은 바지에다가 딱. 와, 느낌 있어. 와.
어, 어, 저 표정.
오!
와, 와, 와.
뭐야? 테크토닉 스타일?
야, 오, 야,
현재 형 아까 내가 짐승이라고 했던 거 취소할게요. Human, 현재 형은 human.
감사합니다.
내가 사람을 만들어 가 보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Homemaker, human made처럼.
와, 휴먼, 휴먼이세요?
예, 예.
예, 아니요, 돼지인데요.
아, 아, 씨발.
사랑해요.
사랑해요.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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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찍어, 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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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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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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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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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